짠! 우리 아이들의 꾸밈 없는 하루를 모두 공개합니다. 엄마 아빠 없이 친구와 선생님과는 어떤 하루를 보낼까 우리 궁금해하는 부모님들 많으시죠? 그래서 준비한 슬기로운 어린이 생활. 우리 아이들의 등원부터 점심시간 하원까지를 저희가 살짝 살짝 엿봤습니다. 오늘 찾아온 어린이집은 아이맘 어린이집. 함께 가시죠. 야호! 열어주세요. 문 열어주세요. 열렸다, 열렸다.
아이들이 행복하고 부모님이 안심할 수 있는 원을 위해 항상 노력하는 아이맘 어린이집. 사회법인으로 운영되어 더욱 믿고 맡길 수 있다는데요. 어린이집 안으로 들어가 볼까요?
여러분, 슬기로운 어린이 생활 계속 기대해 주세요. 채널 딱 고정.